7경주 예상입니다. 혼합 4등급 1200m 경주로 총 11마리가 출전합니다. 직전 경주 같이 뛰어서 입상한 1번 K드래곤과 4번 티아라수아가 저배당으로 팔리는데요. 이번에는 같이 못 온다에 한 표 던지고 요 대끼리 마보는 지우고 가겠습니다. 요 대끼리 조합을 지우고 놓고 때리는 축마는 5번 거센빅맨입니다. 직전 경주 많이 좋아져서 놓고 때렸다가 물 먹었는데요. 초반에 선두권 마필들과 경합하고 3코너에서 밀리면서 중위권으로 밀려나서 전개했던 게 다소 아쉬웠던 부분인데요. 이번 경주 뛰었던 놈들과 다시 붙어보는데 입상했던 마필들은 뭐 늘어난 부담 증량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새벽 조교 때 여전히 좋은 상태를 보이고 있어 5번 거센 빅맨을 놓고 7경주 들어가 보겠습니다. 후착으로는 인기마 둘, 1번 K드래곤과 4번 티아라수아 요 두 마리는 넉넉하게 받쳐가고요. 추입으로 타이밍만 잘 잡으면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7번 사바나건, 조교 상태 좋아 7번을 주력으로 갖고 갑니다.